저는 수면 교육이라는 게 엄청난 건 없었고 그냥 밤에 자는 시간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 그리고 밤은 자는 거고 낮은 밝고 노는 거라는 거 알려주는 거, 그리고 등 대고 자는 게 편하다, 침대가 제일 편하다, 이거 알려주는 거, 이것만 했어요.
딱 그 네 가지.
그쵸? 그래서 지금 졸리면 눕혀달라고 해요, 우노가.
어, 저도 신기해요, 그거는.
이제, 이제 우노는 안겨서 안 자요. 눕혀달라고 해. 그리고 이제 밤낮은 제가 조리원 나와서부터 처음부터 엄청 노력은 하긴 했어. 밤에 무조건 불 끄고 조용히 하게 하고, 낮에는 막 최대한 있는 텐션 없는 텐션 <laughs> 그냥 밝게 인사해 주려고 하고, 이제 사십 일 정도?
음.
그 정도 지나서부터 이제 애기 낮잠 잘 때 있잖아요.
음.
낮잠 잘 때 진짜 기분 좋고 이제 진짜 노곤노곤해서 이렇게 피곤해서 이러고 있을 때 그때 침대에 눕히는 연습을 했어요.
음. 음.
울 때는 그냥 안아줬어요. 왜냐면 울 때 눕히면 수면교육이 그렇잖아요. 침대에 눕히고 그 다음에 침대에서 울면 안아주지 말래요. 울면 안아준다라는 게 인식된다고.
인식되니까.
근데 우는 애기를 눕혀놓으면 계속 울려야 되잖아. 난 그건 못하겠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바로 잠들겠다 싶을 때 이제 눕혔어요. 그 전에 막 계속 말해주고, 엄마는 침대가 제일 좋아. <laughs> 우노도 침대 좋아했으면 좋겠어 하면서 막 엄마는 맨날 침대에서 누워 자고 싶어 이러면서 막 <laughs> 그런 얘기 해주다가 이렇게 눕혔었어.
<laughs> 음. 아니, 저는 이걸 보면서 너무 웃긴 거야. 아니, 이거를 알아듣냐고. 듣는 것도 아닌데 알아듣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말하니까 남편 입장에서 되게 웃긴 거죠.
백 번은 얘기한 것 같아 진짜.
근데 점점 갈수록 이게 진짜 쭌님이 말한 것처럼 되는 거야.
어. 근데 우노가 이제 그렇게 노곤노곤할 때 뉘이다 보니까 침대가 진짜 편해졌는지 어, 낮잠을 잘 때 침대에서 곧잘 자더라고요. 솔직히 한, 한 달은 시도했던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그렇게 하고 나서 낮잠을 등대고 자는 횟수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갑자기 칠십 일 정도 거의 다 돼서 애기가 아무리 안 와도 안 자는 거예요. 너 도대체 왜 이렇게 안 자? 하고 응, 아휴 모르겠다.
그 시그널을 몰랐던 거야, 우리가.
누워서 자 하고 딱 내려놨는데 갑자기 울음을 그치고 이러고 막 자려고 하는 거야. 당황하지 않고 쪽쪽이 있으면서 우노야 잘 자 이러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자는 거예요. 우노도 노력해준 거지.
그렇지.
응.
그래서 쭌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애가 자다가 눈을 딱 떴는데 어? 나 부모님한테 안겨 있었는데 왜 누워있지 하면서 울게끔 하지 않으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그래. 어어. 제가 안아 재우다가 완전히 잠들었을 때 눕히면 애기가 딱 살짝 떴을 때 뭐야 나 분명 엄마 품이었는데? 이러고 깬단 말이에요.
부앙 우는 거지.
그러면 하고 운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제 통잠이 늦게 올까봐 <laughs> 살짝이라도 깨있을 때 눕혀버릇하고, 너무 많이 뜨고 있으면 프로젝터 그런 걸로 놀아주고, 그리고 살짝 이렇게 졸려 이러면서 힝힝 되면 이제 쪽쪽이 물리거나 다리 주물러주면서 이제 자라고 그러고 있어요.
음. 음.
수면 교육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환경이 정말 중요해요.
응.
제가 볼 때.
응.
왜냐면은 조명 같은 거 있죠. 조명을 여기 위에 있는 이 조명이 아니라 제가 간접 조명 같은 거 있죠.
어, 어.
조그만한 그 간접 조명을 무조건 사서 하나 정도를 얕게 틀어놓으면 그것만으로도 분위기가 조성이 되더라고요.
응.
그래서 재워야 되겠다는 시간대는 무조건 딱 맞춰서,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일관성 있게 진행하는 것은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조명을 얕게 해두고.
아, 맞아요. 음. 조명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밤 분위기랑 낮 분위기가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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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저희의 수면 교육 형태는 이런 형태였고요. 지금 조금씩 빛을 발하고 있기는 한데 이거는 뭐 저희도 아직 애 키워본 지 얼마 안 돼서 뭐 경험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음. 음, 그쵸. 아기 눈치 되게 많이 살피면서 어떨 때 내 아기가 졸린 건지 아기를 많이 보면서 이제 파악하고, 그리고 졸릴 때 어떻게 해줘야 아기가 자는지도 아기마다 다 달라가지고 그것도 이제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찾은 거는 다리 주물러주는 거였어요. 왜냐면 우노가 자꾸 잠을 자다가 계속 발을 이렇게 굴르는 거예요.
음, 맞아.
근데 제가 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도 발 구르면서 잘 때가 있거든요. 어떨 때냐면 하지불안증 알아요? 다리가 간질간질간질 해가지고 못 자는 거 있잖아요. 우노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애기가 혈액순환 잘 안 된다는데 그런 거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자리를 주물러봤어요.
음.
그랬더니 진짜 잘 자더라고.
음, 맞아.
어, 우노가 지금도 이제 자다가 조금 깨면 지금도 다리 이렇게 주물러줘요. 그럼 다시 자요.
음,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 어, 진짜 신기해. 한번 다리 주물러 보세요.
그래, 그래서 이런 내용을요, 아침에 항상 서로 같이 얘기를 해줘요.
응.
그래서 서로가 같이 공유하면서 하니까 확실히 수면 교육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수면 교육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응.
다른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어, 진짜.